오늘은 제가 스킨 이벤트 수영장 하이머딩거인데, 저희는 뭐 원딜 유튜브라 하이머딩거 많이 안 하시겠지만 이거 스킨이 굉장히 귀엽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먼저 스킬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Q입니다. Q고 이게 W, 이게 W, 이게 E 스킬. 궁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. 궁 Q 이거, 궁 W, 궁 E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. 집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모래성 만드네. 전 좀 귀여운 스킨 좋아하는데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하이머딩거가 좀 인식이 안 좋긴 하지만 원딜로도 쓰긴 쓰는데 저는 안 씁니다. 죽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쓰실 분들은 쓰셔도 돼요. 저는 안 쓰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. 이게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아까도 말했지만 이메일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주 월요일 20일까지 댓글 볼 거고요. 월요일 저녁쯤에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. 제 메일 주소는 zz3080z@naver로 갈 거니까 알고 계시고요. 절대로 다시 돌려달라고 그러지 않으니까 사기 같은 거 안 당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 다음에 뽑히신 분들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따로 공지를 해드릴 거예요. 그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